철도노조 태업에 최대 1시간 지연? 서울 지하철도 파업 수순이라고?
다꾸뉴스 보자.
18일 전국 철도노동조합이 준법 투쟁을 시작하면서 서울 지하철 1, 3호선과 수인분당선 등 일부 수도권 전철이 최대 1시간 넘게 지연되고 20여 대의 운행이 취소됐어. 시민들은 출퇴근길 큰 불편을 겪었고 버스 등 대체교통수단에도 하루 종일 여파가 미쳤지. 이날 수도권 전철 중 10분 이상 지연된 열차는 총 820여 대, 10분에서 20분 지연된 열차는 380여 대, 20분 이상 지연된 열차는 440여 대였어. 수험생 A씨는
대학 입학 면접 일정이 있었는데 기차가 연착될까봐 고속버스로 예약을 변경했다.
고 말했고 직장인 B씨는
지하철이 늦는다고 해서 버스 정류장으로 갔지만 사람들이 몰려 몇 대를 보내고 타느라 회사에 지각했다.
고 말했어. 앞서 철도노조는 4조 2교대 전환, 기본급 2.5% 정액 인상, 부족인력 충원, 외주인력 감축 중단 등을 요구하면서 5일간 태업을 실시한다고 밝혔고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다음 달 초에는 1에서 8호선 총파업에 돌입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땠어?